오, 보라매역이 시드라 구십칠 퍼센트라고요? 오, 씹어줬다. 저 잡으러 가자. 보라매역. 자, 시드라 구십칠 퍼센트 여러분들. 구십칠 번 잡아야지. 자, 보라매? 북한산. <laughs> 그래. 잠깐만, 보라, 보라매역. 잠깐만요, 잠깐만요. 보라매역. 잡으러 가자. 십사 분 남았어요? 갈 수 있을까? 보라매역 몇 번 출구 쪽? 대충? 일로 올라가면 되네. 대충 몇 번 출구 쪽이에요? 아, 이거 해피너스 느낌 나는데, 이거? 거리상? 저 보라매 일단 쭉 올라가면 되네. 잠깐만, 인도, 인도. 일로 올라가면 되나? 잠깐만. 아래 구십칠 번, 일 번 출구. 오케이, 오케이, 일 번 출구. 자, 지금 현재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시드라가 떴다는, 북에서 시드라가 떴다는 속보가 들어와서 지금 이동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북쪽으로 가면 되는 거지, 북쪽. 북쪽이지, 북쪽. 음, 북쪽 맞네. 이쪽 방향 맞네. 씨피가 얼마 정도 될까나? 가서 보자, 씨피는. 좀 애매해, 시간이. 아, 형님. 어서오세요. 아, 형님, 어서오세요. 잠깐만. 이거는, 그 기자. 블루투스 기자. 가능. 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추천 깜빡하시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따라야. 아유, 횡단보도가 없다, 여기. 체력 좋으신데요? 쭉. 오케이. 아, 추천 깜빡하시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피자헛에서 꺾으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으로. 네네네. 아바타 뽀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자. 자, 바뀌어라.
네? 아, 육 분? 아, 잠깐만. 이게 뭐야? 나 왜 이 번 출구로 왔지? 어? 이 번 출구로 와버렸네? 아, 뭐야? 아유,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아이, 아이, 너무 많이 와버렸네. 아이고야. 일단, 아직 육 분 남았어요. 찾기만 하면 돼, 찾기만. 다시, 그, 피자 골목 쪽으로 왔어요, 여러분들. 여기 제이모텔 있어, 제이모텔. 오 분? 아, 보고 보고 가야지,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보고 잡은 거 아니냐, 이거? 그거, 그거. 이쪽이야? 이쯤이야? 자, 껐다 줄게요. 구십칠 퍼센트 소드라, 킹드라로 갈 수 있는 소드라 떠가지고, 여러분들. 아, 잡으러 왔는데, 일단은, 레이거에서 껐다 켜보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아, 반갑습니다. 지켜찾기 추천해 깜빡하시 나오시면 눌러주시고요. 아, 시드라. 아, 그렇지. 야, 시드라 먹으니까 입이 시드라. 자, 주변. 어, 떴다! 떴어! 오케이! <laughs> 저기다. 아, 서광교회, 서, 서광교회. 저기 서광교회. 저긴가 보다. 몇 분 남았다고요, 여러분들? 어, 떴구나, 떴구나. 어, 떴구나, 떴구나. 어, 떴구나. 어, 떴구나. 아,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아, 시드라 이 등급이 좋아. 아, 자, 일단 여러분들. 오백사, 오공사, 오백사, 자, 오백사. 이런 슈퍼볼로 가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아, 너무 멀리 던져버렸는데. 들어와! Yes! 아이고. 자, 그러면은, 능력치가 어떻게 분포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좀 적어주세요. 야, 등급 몇인지 한번 보자. 아, 보고, 등급 보고. 자, 여러분들 오공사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공사 적어주시고, 사십구, 그 다음에 천, 오공사 사십구 천에 애공뜨네. 나이스, 애공뜨. 자, 요거. 아, 적어주신 분들 만나면 제가, 네. 아, 정수리 키스해드릴게요.
자, 능력치가 어떻게 빠지는지 한번 볼게요. 자, 보자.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아우, 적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만나면 제가 정수리에다 키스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시드라죠? 시드라. 시드라 아니고 시드라. 어, 왜 안 들지? 안 나오지? 시드라. 아, 시드라인가? 아우, 시드라구나. 어우, 뭐, 어우구야. 나 시드란 줄? 소드라, 시드란 줄. 오공사. 자, 든든. 애공 뜨죠? 조사 생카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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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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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조사 생카이! 이야. 이야, 구십팔 퍼센트. 십오, 십사, 십오네 하나 빠지네, 여러분들. 나이스. 아, 아이, 더워라. 아, 좋은데? 자, 요거 여러분들 진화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야, 이거지. 아, 이거야, 이거야. 이 정도면 뛸만하죠, 여러분들. 바로 진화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좋았어. 자, 진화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요는 용의 비늘이 필요해요. 용의 비늘이 있으니까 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추천 깜빡하신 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사용을 해보자. 짜라라라라. 업버튼 즐겨찾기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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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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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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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싼, 싼, 싼. 자, 자, 여러분들. 요 시드라의 스킬 조합. 용숨, 용숨 영린, 그리고 뭐, 어, 물, 눈보라, 뭐 이렇게 나오게 돼 있는데, 자, 요놈 스킬 조합 한번 맞춰보세요. 충전 스킬만 맞춰봐. 영린이랑 눈보라 중에 뭐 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영린이랑 눈보라랑 하나가 하, 하펌인가, 여러분들? 영린, 하펌, 음, 뽀쪽모님 어서 오시고요. 눈보라, 눈보라. 자, 그렇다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요? 자, 자, 차, 차, 샤미드라. 아이, 아이, 물다 퍼져. 아이. 자, 샤미드라 떴네, 여러분들. 음, 자, 샤미드라. 아, 아이고, 일단은, 일단은 여러분들, 어, 기술 머신 돌리자고? 안 돼. 나는 이 샤미드라가 정말 소중한 친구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기머 쓰자고? 였다가? 기머 몇 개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잠깐만, 잠깐만. 몇 개 있는데. 기술머신, 아, 열다섯 개? 일단은 기술머신 노멀은 일단 갈겨볼게요, 노멀. 자, 노멀 먼저 갈겨주시고요. 날짜. 자, 노멀 먼저, 여기서, 용수. 자, 용숨. 아, 그래. 한 번이면 되겠지. 아, 한 번이면 돼. 그래, 아, 한 번이면 될 거야. 제발 눈보라 나오지 마라. 그냥 영린으로 바로 가자. 눈보라도 물론 좋은데, 그래도 킹드라는 영린 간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하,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 열다섯 개밖에 없네. 어, 왜 이렇게 기모가 요즘 안 나와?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제발. 아유, 못 보겠다. 아이고, 못 보겠다. 아유, 이씨. 아유. 아, 여기다 쓰는 거 아닌데. 아, 여기다 쓰는 거 아닌데, 진짜. 아, 나중에 써야 되는데. 다시 하자고요? 그러면 추천이 한 육십오 개까지만 가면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 아, 근데 요즘 리, 레이더에도 안 나와서 문제야, 형들. 그러면 추천 육십오 개 가면은 한번 가볼게요. 아, 아, 지금 추천 오십팔 개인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아, 좋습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네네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육십일 개. 그렇지. 좋아. 네 분만 더 하면 돼. 네 분만. 그렇지. 네 명만. 지금 분명 안 하신 분들 많아요. 깜빡하고 추천 안 하신 분 많아요. 업 버튼. 어, 되겠는데. 아. 또 그렇게 눌러달라고 할 때는 안 눌리고, 이런 거 할 때는 또, 또 잘 눌려요, 또. 어, 두 개 안 되는 거 맞나? 두 개 안, 안 눌리려나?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뭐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지 뭐. 여, 눈보라 써야지. 어쩔 수 없네. 아, 음료수는 하나 마셔야겠다. 아. <laughs> 아, 아, 제발, 제발. 아, 추천 감사드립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아, 제발. 아, 제발. 기모가 더 아까워. 아우. 아, 진짜 흥청망청구네. 아우, 눈보라 다시 나오면 어떡하냐고요? 아, 하펌 다시 나오면 어떡하냐고요? 아, 그때는, 아, 그때는 그만해야지, 진짜. 제발! 돌려, 돌려, 스킨판. 아이, 못 보겠다. 아이, 못 보겠다.
아유. 아유. 아. 아, 난 솔직히 스킬 안 뜨는 것보다 나 기모가 너무 아까워. <laughs> 아, 자, 그러면은 추천 욕심 안 부릴게요. 딱 칠십일 개. 칠십일 개. 예, 칠십일 개 되면은 한번 가보세요. 세 분. 세 분만 더 눌러주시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안 눌릴 것 같은데, 칠십일 개면은. 아, 뭐야. 대체 누가 안 누른 건데, 누가 이제 와서 누르지? 아, 아, 진짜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아, 뭐야. 아, 이거 진짜 눌리는구나, 이런 게. 아, 나 안 눌릴 줄 알았는데, 아, 아, 진짜 일부러 안 누른 사람들이 있구나. 아, 미치겠다, 진짜. 아니. 자. 하, 자, 그렇다면, 진짜, 예, 뜨겠죠? 영린 뜨겠죠? 영린 뜨겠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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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마지막. 예, 진짜, 이제 뜰 거야. 자, 마지막, 진짜. 그래, 두 개 썼고, 원래 매몰 비용 생각하면 안 되는데, sunken cost 생각하면 안 되는데. 아이, 못 보겠다. 진짜 못 보겠다. 아, 진짜, 이번엔 됐겠지. 아유, 진짜. 심해. 적당히 해야지, 진짜. 예. 예라이. 예라이.
자, 그래, 칠십오 개. 그래, 추첨 칠십오 개 한번 가보자. 아, 안 되겠지, 진짜. 어, 오십 명밖에 안 되는데 설마 되겠어? 그래, 그래. 진짜 이번에 없을 거야. 칠십오, 칠천칠십오 개 되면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아, 진짜 멘탈 깨진다. 와, 이거 뭐지? 몇 개 썼지, 지금? 세 개 썼나요? 제발. 아, 아. <laughs> 그렇지, 힘들지. 아, 아, 미안, 제발. 누르지 마, 제발. 제발 누르지 마, 누르지 마. 제발 누르지 마, 제발. 한 명만, 제발. 아, 제발 누르지 마, 제발. 한 명, 제발, 제발. <laughs> 아, 사쿠라네? 아, 칠십칠 개까지 오네. 아. 아, 그래, 그래. 샤미드라 이름이 안 좋았어. 이름이 안 좋았어. 고정진화 가야겠다, 이거. 얘 이름이 고정진화였네. 그렇지, 제발. 제발. 자, 그러면은, 염원을 담아서, 자, 진짜 얘 비는 마음으로 시발새끼로 갈게요, 여러분들. 자, 시발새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샤, 시발새끼야. <laughs> 제발, 진짜. 제발. 아우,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아유, 차온다. 제발. 하! 아, 몇 장 썼죠? 네 장인가 썼어요. 하. 자, 쓰리, 투, 원. 고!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제발. 제발. 영린이 레거시가 됐나? 자, 자, 잠시만, 여러분들. 아니야, 영린이 레거시가 됐을 수도 있어. 자, 자, 잠깐만요. 뭐지? 잠깐만, 잠깐만요.
영린이 그래, 사라졌을 수도, 아, 있잖아. 아, 있어. 아, 뭐지? 아, 있는데. 자, 그럼, 야, 진짜 이젠 안 될 거야. 예, 진짜 안 돼. 추천 팔십 개. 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나 가고 있을 거야. 진짜 추천 팔십 개. 아, 설마 안 되겠지. 그래, 안 돼, 안 돼, 안 될 거야. 깔끔하게 안 된다고 포기하고 저는 이제 보라매로 가보고 있습니다. 자, 추천 팔십 개 눌리면 한번 더 돌려볼게요, 여러분들. 네. <clears throat> 아끼면 똥 된다고요? 아, 안 아끼다 지금 똥 됐는데. 자, 자, 추천 팔십 개. 아, 되면은 한번 다시 돌려볼게요, 여러분들. 저는 안 된다고. 아, 제발, 진짜 뭔데? 이게 어떻게 가는 게 오십 명밖에 없는데 추천을 지금 이거 하나로 이십 개 받고 있네. 말도 안 되네, 진짜. 제발. 아. 마치 회전열비. 아버지. 아버지. 이 불쌍한 양을 영린에게 인도해 주시고, 이 불쌍한 양을 제발 기술머신을 아끼게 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님. 아버지. 제발. 내가 교회는 안 다니지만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아, 제발, 진짜. 제발, 아버지. 아멘. 아, 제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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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 여러분들 구독 깜빡하신 분들, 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이제 될 거야. 이제 될 거야. 진짜. 이제 돼야 돼. 이제 돼야 돼. 자, 잠깐 이름 좀 바꾸고 갈게요. 자, 아버지로 바꾸고 가야겠다. 아버지로 바꾸고 가자, 아버지. 영맨으로 하지. 영맨, 영맨, 영린. 영린 해가지고 영맨. 자, 그렇다면 한번 부분까지 바꾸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는 솔직히 <laughs> 진짜 기술머신 이렇게 쓸 줄 몰랐는데, 아니, 기술머신 이렇게 뭐 써본 적이 없어, 나는. 아, 진짜 이번엔 뜨겠지. 진짜 이번엔 될 것 같아. 그래서 좀 여러분 부금 좀 깔고 확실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번엔 되겠지, 진심. 아, 왜 이렇게 또 어두워, 여기.
자, 자, 이 구십팔 퍼센트 킹드라가, 아니, 아니, 브금이 안 나와. 저에게 이 빅엿을 매길 줄 몰랐습니다. 진짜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진짜. 나는 그냥 기분 좋게 잡고 진화시킨 다음에 말라 그랬는데, 아, 내가 기술머신 왜 쓰고 앉아있는지 정말 모르겠는데요. 그 시청자분들의 추천이 오지게 잘 눌리더라고요, 여러분들. 오늘따라 이상하게. 아, 자, 즐겨찾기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렇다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처에 삼십 년 된 우동집 있다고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신이 있다면 나에게 손을 한번 들어주시오. 제발 이렇게 이렇게 간절히 바라고 있어. 역맨 영맨 짜! 아, 아유, 아, 다행이다, 진짜. 와, 좆된 줄 알았다, 진짜. 와. 자, 이렇게 뽀쪽은 씨피 육백십팔짜리 킹드라를, 예, 영린으로, 예, 스킬머신 다섯 개를 사용해서, 아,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었답니다. 아, 저, 아주, 아, 지랄 같은 시간이었어요. 예, 진짜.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덕에 예, 오늘 진짜 삽질 제대로 했네요. 아, 예. <laughs> 아, 고맙들 합니다. 예, 감사들 합니다. 예, 예, 예. 아, 여러분들. 감사들 드립니다, 정말. 하하. 최고예요, 여러분들이. 아유. 자, 이제 추천, 아껴뒀던 추천 좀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우동 어디쯤에 있어요? 우동 먹어볼까, 형들? 우동 먹방 내가 십 분 만에 싹 갈겨줄게. 아무리 봐도 이득은 아닌 것 같다. 내가, 나도 봐도 그래. 이렇게 봐도, 이렇게 봐도, 이렇게 봐도, 이렇게 봐도, 아이. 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대방천 사거리요? 형들 우동 먹방 보고 싶어요?